세상에서 가장 영리한 강아지는 어떤 종일까요? 똑똑한 강아지는 5회 이하의 훈련만으로 새로운 명령어에 95% 이상 복종한다고 해요. 그럼 견종별로 알아볼까요? 1위는 보더콜리, 2위 래브라도리트리버, 3위 도베르만 핀셔, 4위 골든 리트리버, 5위 저먼 셰퍼드 순이에요. 6위는 푸들, 7위 로트와일러, 8위 닥스훈트, 9위는 웰시코기, 10위 요크셔 테리어 순이고요. 11위는 콜리, 12위 코커스파니엘, 13위 포메라니안, 14위 사모예드, 15위 달마시안, 16위 비숑프리제, 17위 알래스칸 말라뮤트, 18위 퍼그, 19위 세인트 버나드, 20위 몰티즈, 21위 치와와, 22위 시추, 23위 비글, 24위 불독, 25위 아프간 하운드. 내 강아지가 천재형이 아니어도 사랑스러움은 변함이 없죠.